오늘은 심부볼에 대해 질문 드릴게요. 심부볼 지방 제거란 어떤 수술인가요?
심부볼 지방 제거라는 거는 입 옆에 있는 볼에 어, deep temporal fat pad라는 심부볼 주머니가 있어요. 이 심부볼 주머니 안에 지방이 한 개의 뭉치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대개는 입 안 절개를 통해서 꺼내죠. 꺼내서 일부분을 다 제거하면 안 돼요. 일부분을 제거하고 어, 볼을 좀 얄쌍하게 만들어주는, 얼굴을 좀 이쪽 부분이 들어가게 해주는 그런 수술을 얘기합니다.
얼굴 지방흡입과는 다른가요?
네, 이거는 지방흡입은 피부 가까운 층에, 피부 바로 밑에 층에 진피 쪽에 있는 지방층을 얇게 해주는 거고요. 지방흡입은 수술하는 과정을 보면 이렇게 돼요. 캐뉼라라고 하는 빨대처럼 생긴 녀석이 여기저기를 이렇게 찔러서 빼는 거라면, 이거는 심부볼 지방 제거는 뺨에서 지방흡입이 피부 쪽에서 주로 뭔가를 이렇게 찔러서 해결한다면, 심부볼은 입 안 쪽에서 어, 바말처럼 모여있는 지방 주머니를 빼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효과가 다릅니다.
어느 정도 처진 볼살도 개선 가능한가요?
음, 긍정적인 얘기하고 부정적인 얘기가 있어요. 자, 부정적인 얘기보다 긍정적인 얘기를 먼저 해드리면, 이 지방을 빼고 나면 이게 나아가면서 약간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부정적인 얘기는 볼에 뭔가 차있던 게 빠지니까 아무래도 처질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부정론을 더 믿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 심부볼 지방 제거를 교과서적으로 봤을 때 부작용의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것이 피부 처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피부 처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심부볼 지방 제거를 하러 오세요. 그거 거꾸로예요. 그걸 기대하고 하시지 말라고 딱 잘라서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심부볼 지방 제거를 하고 피부 처짐이 안 왔으면 그걸로 thank you지 얼굴이 올라갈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 있는 사탕 문 것처럼 튀어나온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많이 오시는데, 이거는 약간은 더 젊은 사람을 위한 수술이에요. 오십에서 육십 대 피부 처짐을 우려해야 될 분들이 하실 수술은 아닌 것 같아요.
심부볼 수술 추천해 주시는 얼굴은 어떤 얼굴일까요?
음, 얼굴이 만약 통통하다고 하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기본적인 건 미안하지만 다이어트죠. 음식 줄이고 운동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안 된다고 하면 뭔가 시술적인 걸로 들어간다면 어, 뭐 다이어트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사각턱 보톡스 맞으면 약간 얄쌍해지기도 하고요. 얼굴 지방흡입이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어떤 사람 효과가 있다, 어떤 사람은 없다. 어떤 경우에는 너무 많이 빼서 얼굴이 V자형으로 너무 바뀌기도 해요.
거의 위에는 통통한데 광대뼈 아래쪽이 너무 얄쌍하게 돼서 이상하게 되는 얼굴도 간혹 있어요. 진짜 그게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별로 전 추천하지 않는 편인데, 그렇다면 남은 건 심부볼 지방 제거 정도 돼요. 그래서 너무 큰 효과를 바라거나 아니면 처진 얼굴이 올라간 효과를 바라거나 그러지 않으면 음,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식 먹을 때 볼살이 잘 씹히는데 이런 경우 더 효과적일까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음식 먹을 때 볼살이 씹히는 건 실제로는 점막 근처에 있는 근육이 씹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해결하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요. 양악하고도 흔히들 잘 보거든요. 그게 공간이 좁아지면 생기는 건데, 심부볼을 빼고 나서 이 공간이 줄어들어서 더 여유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아까 긍정편에서 얘기하는데 이 지방을 빼고 나면 살이 쪼그라들면서 나으면서 공간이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여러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효과를 기대하고 심부볼 지방 제거를 하는 건 저는 이거 원칙적으로 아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